안녕하세요. 인에이틴 보컬 이수빈입니다. 후! 저희 팀이 하나님과 더욱 세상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찬양사역자 반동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콘서트를 김인식 목사님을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이번 콘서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찬양사역자 김인희입니다. 이번 콘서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가깝게 마주하고 하나님 은혜를 나눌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설레고 기다려지고 있고요. 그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하고 싶고요. 여러분 함께 응원해 주실 거죠?
시월 이십사일 일곱 시 반에 리틀파운드에서 콘서트가 진행되니까 같이 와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콘서트 반짝반짝빛나는
콘서트 반짝반짝빛나는 화이팅!
반짝반짝빛나는 화이팅!
화이팅!